재밌습니까? 재밌었습니까? 아, 근데 이 영화는 뭐 즐겁고 재밌다 이렇게 여쭤보면 안 될 것 같고 힐링 많이 받으셨습니까? 네. 아, 별로 안 받으셨나요? 저 오늘 같이 온 제 딸은 한참 울어가지고 휴지 찾느라고 힘들었는데 하여튼 힐링도 받고 치유도 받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 한여름의 끝자락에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 모두 다 아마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제 가을을 준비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주인공들을 지금부터 모실 텐데 여러분은 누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길순이요? <laughs> 아니 뭐 모두 다 주인공입니다만 자, 오늘 주인공분들과 그리고 감독님 함께 다 모시겠습니다. 박수로 모셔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신동일 감독님 나오시고요.